네, 안녕하세요. 문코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걸 보게 되면은 공이 세 군데서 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 hierarchy 쪽을 보게 되게 되면 지금 공들이 우리가 봤을 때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빠져나가서 지나갔지만은 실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들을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호출하다 보면은 이 hierarchy에는 이제 볼로 가득 차는 사태가 발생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요. 일단 종료를 하고요. 이 제가 만들어 놓은 샘플 안에 이 dead zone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예, 만들어 놨는데 이 dead zone의 역할은 그냥 일반 박스인데요. 박스 collider 안에다가 trigger를 체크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trigger 체크를 통해서 우리가 볼이 떨어졌을 때 그 볼을 인식하고 인식한 볼을 destroy 시켜가지고 삭제하는 그 역할을 하는 게 dead zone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그 dead zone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먼저 사전에 해야 될 부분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prefab 볼에 태그를 다는 겁니다. 현재 태그가 안 달려 있는데요. 여기다가 태그 추가를 하시고 볼이라고 추가를 합니다. 태그 추가를 해주시고요. 태그를 볼로 맞춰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볼이 떨어졌을 때 볼에는 이제 태그란 주소가 붙어 있는 거가 되고요. 다음으로 해야 될 부분은 dead zone에 가셔서 floor machine을 붙이고요. 기존에 있던 start update는 지우시고 On Trigger Enter. 뭐 여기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엔터는 막 부딪혔을 때 그 한 번의 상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stay는 부딪히고 지나가고 있거나 다 하고 있는 순간에 계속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일단 필요한 부분은 enter고요. On Trigger Enter가 이제 사용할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On Trigger Enter를 하게 되면은 collider를 체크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Collider에다가 태그라고 치시게 되면은 game object tag get 해가지고 내가 부딪힌 게 어떤 태그인지에 대한 태그 정보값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string을 주고요. 문자를 주고 문자가 우리가 볼이었죠? 태그를 준 게 string의 볼이라는 걸 꺼내게 되고 그 볼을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은지를 확인하게 되고요. 이제 컨트롤에서 branch를 통해서 이제 편가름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맞다면은 true로 가게 되는 거고 두 개의 볼과 이제 태그를 비교했을 때 틀리다면 이제 false로 가게 되는데요. 일단 저희는 이제 볼만 체크하면 되니까 true라면은 어떤 걸 해야 되느냐? Game object로 뭐를 지금 collider가 부딪힌 이름이 똑같은 object를 여기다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destroy를 시켜줍니다. 다 됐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를 누르고 볼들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볼들이 떨어지는 대로 dead zone에 닿으니까 어때요? Destroy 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hierarchy가 볼로 가득 차는 일은 이제 막을 수가 있습니다. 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destroy를 시키는 것 자체는 뭐 간단간단하게 할 땐 좋긴 하지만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진짜 게임을 많이 만들거나 할 경우에는 여기에 좀 garbage 값이 좀 쌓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destroy를 시켜서 볼을 없앤다기보다는 object pooling을 사용해 가지고 볼을 계속 재활용해서 쓰는 방안을 좀 보통은 사용을 합니다. 게임 쪽에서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지금 일단 기초 부분이니까요. 그 object pooling보다는 destroy 시켜가지고 이 hierarchy 쪽에서 이제 이 볼이 쌓이는 거를 막는 역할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hitbox 부분을 할 건데요. Hitbox에서 공이 들어가게 되면은 light box가 켜졌다 들어오는 형태로 지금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light box가 이쁘지 않기 때문에 일단 그 패키지 안에서 post processing을 좀 install 좀 할게요.
네, post processing이 install이 다 되게 되면요. 우리가 여기 만들어놨던 post processing에다가 일단 볼륨을 준비해 놓고요. 메인 카메라에도 post processing layer를 해줍니다. 그리고 일단 everything 모든 걸 다 처리하게끔 하고, 다음에 선택을 해주고 새로 하나 만들어 준 다음에 볼륨을 추가해 줍니다. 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적당히 이제 빛이 나죠? 이게 준비가 다 됐습니다. 다시 light box는 꺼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hitbox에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큐브라는 걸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그 아까 destroy와 마찬가지로 trigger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trigger 체크가 되어 있다는 얘기는 볼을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제가 지금 소리도 지금 준비는 해놨습니다. 여기 들어갔을 때, 빠졌을 때 소리가 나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다 flow machine을 준비를 합니다. Flow machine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On Trigger Enter, on trigger 닿았을 때 이제 판별을 해야 되겠죠? 태그, game object 태그를 확인을 합니다. 뭘로 확인하느냐? String 이게 볼인지 확인을 하는 거고요. 두 개를 이제 비교를 해야 되겠죠? 비교 연산자 logic에서 equal을 해서 두 개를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해서 다시 참인 경우, 그러니까 볼이 맞는 경우에 이제 어떤 걸 해주면 되냐면요. Game object set active를 눌러줍니다. 그러니까 활성화시키라는 건데 지금 현재 light box가 꺼져 있지 않습니까? Light box가 꺼져 있는데 이 볼이 닿았을 경우에 light box를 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넣어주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trigger에 볼이 들어갔을 때 참 볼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는 순간 light box에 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근데 이제 불이 계속 들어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불을 꺼줘야 됩니다. 그래서 wait second 숫자 0.1초 후에 다시 꺼져라. 네, 0.1초 후에 꺼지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에러가 나게 되는데요. 어디서 에러 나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공이 잘 안 들어가네요. 네, 여기서 보게 되면 지금 에러가 이제 wait에서 에러가 나는데요. 지금 이제 이 안에서 저희가 이제 시간을 제어하거나 할 경우에는 그 이벤트 시작 지점에서 coroutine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Coroutine 체크는 어디서 해주냐면은 여기서 누르게 되고 여기 coroutine 체크박스가 있죠. 여기서 coroutine을 체크를 해줘야지 플레이를 해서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에러가 안 나고 통과가 됩니다. 공이 잘 안 들어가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현재 통과가 됐을 때 불이 들어온 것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가 여기 보게 되면은 light box cube에 보면 이제 오디오 소스를 저희가 넣어놨는데요. 소리가 나야 되겠죠? 그래서 audio play, audio source play를 누르게 되고요. Audio source play, 자신이 갖고 있는 소스를 플레이해라. 어떤 경우에 플레이를 하냐면은 참인 경우에 볼이 들어오기 전에 소리가 나면서 불이 켜지도록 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통과가 될 때 소리가 나면서 통과가 되게 되고요. 다음으로 해야 될 부분은 이제 우리가 이제 계속 볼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볼이 숫자가 줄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볼의 숫자를 키워줘야 됩니다. 이제 볼을 키워줘야 되는데요. 저희 변수에서 보게 되면은 ball count 부분에서 ball count를 불러오고요. 여기다가 add 여기 통과됐을 때 볼이 보상으로 3개 정도 추가되게끔 해주고 이 3개 추가된 거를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놓게 되면은 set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ball count에다 저장을 하는 거죠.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이 변수상에서는 볼이 증가가 되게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저희가 텍스트로 이제 뿌려주는 쪽에서도 이걸 증가되는 거를 표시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 했던 버튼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서 볼에 대한 거를 이제 변화값을 주게 될 경우에 이제 custom 이벤트로 전해줬잖아요. 이 custom 이벤트를 카피를 해와서 여기다가 뿌려줍니다. 플레이를 해보면요.
소리도 나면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텍스트에 보내줬죠. 그래서 지금 현재 텍스트에 가보시게 되면은 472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큐브에서 470이 된 값이 텍스트로 전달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오늘도 또 10분이 훌쩍 지나갔네요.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이제 기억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On Trigger Enter, 그리고 이제 wait second를 썼는데 wait for second를 하려면은 꼭 coroutine을 좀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지금 이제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여기 들어갔을 때 점수가 표시가 되게 되고, 점수가 표시됐을 때 점수별로 이제 쌓이는 거, 그래서 점수별로 이제 light box가 보상 개념으로 나오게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